이 맛에 산다. 내 멋에 산다. 우리 동네 베테랑.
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우리 지역에서 각 분야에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진 이웃을 만나보는 우리 동네 베테랑 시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현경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웃음 베테랑이죠, 오늘은. 예, 어떤 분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한국 웃음요가의 창시자라고 알려져 있는 김영식 베테랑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20년째 웃음과 관련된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웃음 요가나 웃음 치료, 웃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래는 무술을 했던 분으로 남부대학교 무도경호학과 교수이기도 한데 지금은 웃음 박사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예.
김영식 씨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죠.
현대인들이 정보라든가 또는 그 삶이 경제적으로는 나아졌지만 행복지수가 많이 낮아지면서 웃음이 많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웃음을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에게 쉽고 재미있게 실생활 속에서 할 수 있도록 전달을 잘 해볼까 하고 연구를 하다가 많은 분들이 당신이 정말 웃음 박사 같다. 이렇게 해서 웃음 박사라는 닉네임을 붙여주셨고, 제가 주로 하고 있는 그 분야는 웃음 요가하고 웃음 치료 쪽이에요. 그래서 웃음을 운동처럼 가볍게 하면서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웃음 박사라는 애칭이 붙을 정도로 이제 우리 지역에서는 웃음 뭐라 그럴까, 웃음 선생? <laughs> 이것도 좀 어울리지 않은 것 같고. 아무튼 웃음 요가에 처음으로 접근을 했다고 하니까 그만큼 혼자 공부도 많이 하시고 연구도 많이 하신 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웃음과 관련된 활동은 또 20년 넘게 해오고 있지만 운동법 개발 연구는 그보다 훨씬 오래 전부터 해왔습니다.
예.
그런데 처음에는 단지 웃음만 강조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손뼉을 치면서 하하호호 웃는 이런 활동들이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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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연구를 하면서 우리 고유의 정신 문화나 또 판소리, 민요와 같은 문화적인 요소를 포함했고요. 사람이 행복한 웃음을 지을 수 있는 방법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거기까지 발전을 했군요. 네, 웃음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 웃으면 행복이 온다고 뭐 재밌었던 일이라든지 뭐 기억에 남는 일도 상당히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웃음 박사로 전국 곳곳에서 활동하면서 웃음은 사람을 살리는 일이구나라는 것을 제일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예.
특히 오랜 투병 생활을 했던 한 환자가 이분의 웃음 강의를 듣고 웃기 시작하고 병을 완치한 일도 있었고요.
와, 예.
특히 요즘에는 SNS나 1인 미디어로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대인데 김영식 베테랑도 이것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외국에서도 이런 웃음의 반응이 온다고 하는데요.
와.
이럴 때 참 뿌듯하다고 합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삶이 너무 힘들어서 자살을 생각하고 삶을 힘들게 살았던 분이 우연한 기회에 저의 그 웃음 강의를 듣고 생각을 바꾼 거죠. 그런 분들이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일들. 부부가 이혼을 하려고 했다가 내가 잘못이었구나. 내가 먼저 웃어야 되겠구나. 그래 까꿍 하고 웃다가 보니까 웃음이 터져가지고 그래 그냥 살자. <laughs> 이렇게 간 분도 있고요. 제가 눈물이 날 정도로 뿌듯한 경우들이 많고요. 특히 학생들에게 저는 수업 시간에 웃음 치료를 강의를 하고 웃음으로 시험을 보니까 또 웃음으로 레포트를 제출하고 모든 삶을 웃음과 연결시켜서 행복을 찾아가는 그 학생들이 아버지 어머니한테 가서 함께 웃는 동영상을 찍고 나서 직장을 포기했던 분이 다시 이렇게 옷을 입고 직장을 찾아나간 분도 있고,
네, 제가 인터뷰하면서 이분의 표정과 웃음소리에서 진정한 또 행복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네.
사실 육체적으로 힘들 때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많은 곳에 강의를 가야 하고 또 본업인 학교 강의도 해야 되고 더 좋은 웃음 운동법을 개발하기 위해서 연구도 해야 되니까 시간을 쪼개서 사용하는 게 참 지칠 때가 많다고 해요. 그런데 본인이 전하는 웃음 방법과 웃음으로 누군가가 희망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이 일을 멈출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 분야에서 거의 뭐 창시자로 이제 여겨지고 있으신 분인데, 김영식 교수의 노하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절대 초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이 행복해야 진정한 웃음을 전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내가 행복할 수 있도록 자기 관리도 참 잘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사실 성격에 따라서 생각이 많은 분들이나 큰 충격을 받았던 분들은 이 웃음 박사를 만나도 잘 웃지 않았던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 번 만나면서 마음의 벽을 없애게 하고 결국에는 웃었다고 하는데요.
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라고 하는데요.
예.
그 설명도 더 들어보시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주는 기법을 많이 써요. 들어주거나 또는 당신의 마음을 내가 이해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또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렇게 마음과 마음을 열어주는 그런 일이 먼저예요. 억지로 막 웃으라고 하면 오히려 거부하는 분들이 많이 생기니까 서로가 마음을 교감할 수 있도록 소통의 기법을 먼저 쓰는 게 중요하죠. 올 1년 정말 우리 남도투데이 청취자 여러분들도 힘이 많이 드셨을 건데 생각을 조금만 바꾸시고요. 웃음을 운동처럼 하시는 거예요. 먼저 집에 들어갈 때 현관문 열기 전에 3초만 미소 짓는 연습 하시고 만나는 내 가족에게 웃어주는 거, 걸어가실 때 운동할 때 휴대폰을 귀에다 대고 가면서 <laughs> 아주 기분 좋은 전화가 왔다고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생활 곳곳에서 웃는 것을 연결시키는.
네, <laughs> 연말이라 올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 갖는 분들 참 많을 텐데요.
아, 네. 예.
즐거운 추억도 있고 힘들었던 추억도 있을 건데, 그런데 얼마나 많이 웃었었는지, 방금 김영식 베테랑처럼 웃었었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정확하게 대답하기가 힘들 겁니다.
네. 예. 그렇죠.
앞서 김영식 교수가 말해준 방법들을 생각하고 항상 웃기 위해서 좀 실천하는 게 중요하고요. 김영식 베테랑은 내년에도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행복한 웃음을 지을 수 있도록 웃음 운동법을 더 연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을 더 남겼는데요. 연말 연시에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 모임을 하게 되는데 이럴 때 누구 때문에 라는 말보단 누구 덕분에 라는 말을 많이 사용한다면 나 자신은 물론 상대방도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성탄 전야잖아요. 그리고 내일 성탄절인데 많은 분께서 즐겁게 보내실 겁니다.
네.
근데 사실은 또 그만큼 많은 분, 더 많은 분께서 즐겁지 않게 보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웃음이라는 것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금방 말씀하신 정말 집에 들어가기 전에 혼자 있을지언정 3초 정도 미소를 짓고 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우리 동네 베테랑은 웃음치료 베테랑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